어떤 분들은 이 뼈에서 나오는 그 고소한 맛이 있어요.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뼈채로 드시고, 제 부모님이나 와이프는 뼈 뺀 걸 좋아하더라고요. 뼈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. 저희 가족은. 아버지가 제일 좋아하는 무침을 좀 해드릴게요.
맛있게 한번 해봐.
전어는 회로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갖은 채소를 넣고 매콤새콤 회무침으로 해도 별미입니다.
무침은 뼈를 발라야 부드럽고 맛있어요. 침 넘어가네.
새벽일 다녀온 아버지의 허기를 채우는 데는 전어 회무침이 제일입니다.
간 맞아요?
잘 됐어. 입에 착 달라붙네. 맛있어.
근데 전어 하면 구이가 빠질 수가 없죠. 오, 그런데 연탄불 위에 올려지는 전어가 좀 다르네요.
아, 이거 전어 구이는 냉동을 시켰다 해야 돼요. 사는 걸 잡아다가 급냉에 넣었다가 구워야지, 그래야 부서지질 않아요.
아하, 얼려서 굽고 구울 때는 살 많은 등부터 굽고. 어휴, 전어구이 장인의 노하우 대방출입니다.
집 나간 며느리 들어온다고 그러지요. 전어 굽는 냄새에. 그 정도로 맛이 좋다.